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돌복숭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복숭아는 자두나 복숭아를 심을 때 쓰는 대목을 말하고요. 어, 돌복숭아 고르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 정도 굵기에 어, 대목을, 돌복숭을 어, 구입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음, 너무 굵어도 별로 좋지 않고 너무 얇아도 좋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 크기가 되면 좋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너무 굵은 데다가 접을 하게 되면 이게 일 년 안에 이게 한 나무가 되기 힘들어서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를 고르시는 게 좋고, 잔뿌리는 최대한 많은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음, 굵은 이렇게 보시면 대목 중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굵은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만큼 깊이 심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고 잔뿌리만 어느 정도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오늘 새벽에 뽑아서 바로 옮겨 심는 건데요. 최대한 주위에 어, 돌복숭을 키우는 데가 있으면 거기서 직접 가셔가지고 캐서 바로 옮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싱싱하게 잘 크겠죠. 너무 밖에 오래 방치하면은 이게 뿌리가 마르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캐서 빨리 옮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